안녕하세요. 안성 우리다육입니다. 오늘 며칠 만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수입된 상품 뿌리 없는 아이, 제가 이 아이를 이제 뿌리를 내려 가지고 농사를 지었다고 그러죠. <laughs> 자, 마이바어 차라. 이렇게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요즘에는 더 잘 아시잖아요. 억지로 떼어내지 마시고 그대로 두세요. 그대로 두시면 이 아이들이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 걔네들한테 이제 영양분이 갈 수도 있고, 또 떼면서 거기가 또 자국이 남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안 떼는 게 여러모로 좋아요. 그러나 나는 꼭 떼야겠다. 떼세요. 떼도 상관없습니다. 자, 사이즈 30cm예요. 마이바어 차라. 얘는 이번에는 제가 조금씩 가격을 좀 싸게 책정을 했어요. 자, 43,000원이에요. 마이바어 차라 676번이에요. 뿌리가 없는 아이라 번호 매기는 것이, 이렇게 보면 물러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떼어 넣으셔도 돼요. 물러있는 아이들은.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괜찮아요. 자, 얘 얼굴 보시고 29cm예요. 29cm 678번 마이바어 차라. 아까 얼마라 그랬지? 43,000원이에요. 자, 얘는 요렇게 통판인데 여기는 갈라져 있고 여기는 약간 터져 있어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자, 사이즈 30cm예요. 마이바어 차라 677번 43,000원이에요.
내가 오늘 일하기가 힘들게 작업 동선을 짜놨네요. 자, 얘는 메두사 철화예요. 이번에 제가 조금 싸게 책정을 했으니까 그 사이에 못 사셨던 분들, 여기 통판인데 이렇게 갈라져 가죠? 맘 놓고 장만하세요. 요 며칠만 좀 이렇게 싸게 드릴 거예요. 자, 28cm예요. 메두사 철화. 얘도 43,000원에 드릴게요. 다시 정상적인 가격은 48,000원이에요. 자, 메두사 철화 43번, 아니 679번 43,000원이에요. 오늘은 제가 동선을 잘못 잡아가지고. 자, 얘도 엄청 싼 거죠 지금. 제가 이런 애들은 뿌리를 내려가지고 못 받아도 5만원 이상은 받겠죠. 자, 통판 내서 갈라져요. 이렇게. 이 아이도 사이즈 30cm, 30cm가 넘어요. 근데 30cm, 680번 메두사 철화 43,000원이에요. 커피 타임인데 혼자 바빠서 지금 포장도 해야 되고. 얘는 통판 하시는 분들은 얘 얼른 선택하세요. 자, 그리고 이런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주문 주시면 28cm예요. 메두사 철화 43,000원, 681번이에요. 요즘에는 뿌리 내리는 거 쉬워요. 그냥 일반 창흙에다가 상토를 조금 더 여셔도 돼요. 저는 상토 성분을 조금 더 엽니다. 에오니엄은. 그 다음에 얘는 비싼 애예요. 이렇게 보면 오는 과정에서 이렇게 무른 잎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무른 잎은 떼어 내시면 돼요. 무른 잎은 떼어내시고 마른 잎들은 안 떼어내도 돼요. 자, 주작철화예요. 이런 경우에는 떼어내고, 정말 이쁘죠? 자, 23cm예요. 주작철화. 밑에 보이시죠? 이렇게 54,000원 해드릴게요. 682번. 자, 얘는 조금 사이즈가 21cm예요. 주작철화 54,000원이에요. 683번이에요. 급하게 <coughs> 커피를 남은 거를 <coughs> 마시다 살에 걸렸어. 얘는 선라이즈 철화예요. 선라이즈 금철화. <coughs> 아니 왜 나는 모든 게 멀티가 안 되는지 몰라. <coughs> 30cm예요. 선라이즈 금철화. <coughs> 685번 48,000원이에요. 자, 686번. 얘는 여기가 약간 이렇게 휘었어요. 옆으로 보시면 휘었죠. 대신에 심고 이쪽으로 해 있는 쪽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반드시 올라와요. 반드시. 이런 거는 지금 이 자체가 통판 자체가 연한 색이니까 금방 잡아질 수 있어요. 자, 선라이즈 금철화 25cm. 아이고, 그 전에 제가 너무 막 부러지고 그런 거 들이다가 이렇게 통판 좋은 거니까 너무 좋다. 686번 선라이즈 금철화 <clears throat> 48,000원이에요. 지금 세일된 가격이에요. 자, 687번 선라이즈 금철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물러있는 잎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가도 물러있는 잎이 갈 수도 있어요. 그럼 물러있는 잎만 떼어내세요. 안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 안 떼시는 게 더 좋아요. 28cm예요. 선라이즈 금철화. 통판인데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이렇게 갈라지는 거죠. 687번 선라이즈 금철화 48,000원이에요. 오늘은 철화를 많이 가지고 나왔어요. 내일 또 철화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얘는 해양철화예요. 여기 이렇게 물러진 거는 이렇게 물르다 싶은 거는 떼세요. 그리고 오는 과정에서 그런 거니까 어차피 전입으로 나가고 그러니까. 해양철화 22cm예요. 해양철화 43,000원이에요. 이 정도에 43,000원이면 엄청 싸죠. 해양철화 688번 43,000원이에요. 자, 얘는 밑에가 약간 자르는 과정에서 약간 이렇게 벌어졌네요. 그래도 이렇게 심으시니까 일단 이렇다는 거, 겉잎이 조금 벗겨졌다는 거, 그래도 흙 속에 들어가니까 괜찮다는 거. 자, 해양철화 얘가 19cm예요. 19cm 해양철화 689번 43,000원이에요. 완전 통판인데 이제 옆구리가 조금씩 갈라져 있죠. 그거는 쌩얼이 되기 위해서. 자, 얘는 약간 오는 과정에서 뭉그러졌는데 뭐 큰 뭐는 없어요. 괜찮을 거예요. 자, 이쪽도 보여드리고, 이게 통판인데 여기가 이제 쌩얼이 나오면서 이렇게 갈라질 수 있죠. 얘도 19cm예요. 해양철화 43,000원이에요. 690번이에요. 지금 제가 조금 싸게 드리니까 지금 장만하셔서 뿌리 내리기도 좋은 계절이니까 한번 심어보세요. 그 다음에 얘는 샤넬 철화예요. 샤넬 철화. 얘는 통판이고 도레미파 솔라시도네. 사선으로 쭉 이렇게 올라가 있네요. 자, 사이즈 20cm예요. 샤넬 철화 691번 43,000원이에요.
내가 짐을 미처 다 못 풀고 제가 멀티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풀다가 말고 할 수가 없어서 며칠간 못 하다가 오늘은 안 되겠다 싶어서 짬을 낸 거예요. 19cm예요. 샤넬 철화. 여기도 통판인데 약간 이렇게 휘었죠. 흰 거는 이렇게 햇빛 보는 방향으로 흰 반대쪽을 놔두시면 반드시 일어나요. 692번 샤넬 철화 43,000원이에요. 자, 얘도 샤넬 철화. 얘도 이렇게 비스듬히 올라갔네요. 자, 샤넬 철화. 얘도 통판인데 여기가 쌩얼이 하나 이렇게. 얘네들이 이 정도 가격이면 엄청 싼 거죠. 18cm예요. 693번 샤넬 철화 43,000원이에요. 다음 가격은 아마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곰수국 철화. 저는 처음 본 아이예요. 얘가 어떻게 생겼냐면 보이시죠? 정말 가늘고 이제 판 자체는 요렇게 약간 휘어 있어요. 이렇게 부드러운 애들은 판이 아직 어리니까. 자, 얘도 햇빛 보는 방향으로 하면 이렇게 바로 세워질 거예요. 자, 저는 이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를 띄셔도 되고 놔두셔도 된다 그랬죠. 19cm예요. 곰쑥철화. 얘는 정말 비싼 아이인데 내가 왜 이 가격밖에 안 적어놨지? 43,000원이에요. 내가 가격을 잘 못 본 것 같은데. 얘도 곰수국 철화예요. 정말 여리여리 해가지고 한번 키워보세요. 얘는 여기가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쌩얼이 하나가 끊어져 있어요. 끊어져 있다는 거. 정말 예쁘다. <laughs> 18cm예요. 곰수국 철화 43,000원이에요. 695번이에요.
곰수국은 몸체가 통판인 대신에 약간씩 휘어 있네요. 워낙 약한가 봐요. 휘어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성스럽게 키우면 바로 세워진다는 거. 정말 예뻐요. 자, 사이즈 20cm예요. 곰수국 철화 696번 43,000원이에요. 얘는 소화철화예요. 소화철화인데 얘하고 내가 완화철화하고 잘 구분을 못 하겠는데 얘가 소화철화일 것 같아요. 자, 통판에서 지금 이렇게 갈라져 있죠. 이렇게 갈라져 있다는 거는 금방 쌩얼로 풀린다는 소리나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쌩얼이 있고 요런 데도 쌩얼이 있죠. 자, 22cm예요. 이번 기회에 철화 한번 장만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소화철화 697번 32,000원이에요. 정말 싸다. 소화철화는 내가 가격을 책정을 잘 못한 것 같은데. 소화철화는 오늘 안 팔게요. 가격을 아무래도 제가 책정을 잘 못한 것 같아요. 자, 대신에 소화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소화. 중품은 약간 넘고, 자, 목대 사이즈는 25cm예요. 높이는 27cm예요. 얘는 이제 뿌리가 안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높이가 그대로지, 뿌리 들어가면 한 20cm나. 정말 예뻐요. 얘를 소화를 3만원에 드릴 거예요. 698번 소화 3만원이에요.
자, 699번. 지금 조금 연한 상태인데 여기가 살짝 이렇게 터 있어요. 여기가. 그게 만약에 부러진다 해도 그래도 좋아요. 밥이. 소아 사이즈 25cm, 27cm예요. 699번 소아 30,000원이에요. 얘는 700, 그냥 오, 얘는 지금 여기서 하나 부러졌어요. 여기서 하나 부러져서 얘는 28,000원에 드릴게요. 소아는 그냥 안 보여주고 주문만 주셔도 예쁜 것이 많으니까 제가 알아서 골라드릴 수 있어요. 25cm예요. 소아. 얘는 28,000원이에요. 699번이에요. 얘는 완화철화예요. 완화철화. 정말 다부지게 생겼어요. 통판. 완화철화 사이즈 16cm 43,000원이에요. 700번이에요. 완화철화 얘도 통판이에요. 사이즈 16cm예요. 43,000원이에요. 701번이에요. 자, 완화철화 17cm예요. 702번이에요. 43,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 매금장미예요. 매금장미인데 한몸 자연군생이에요. 두수도 넷, 여섯, 11두인가 12두인가 그래요. 뒷면 보시고 정말 이번에 여러분들 그냥 사세요. 17cm예요. 24,000원이에요. 그냥 주문 주시면 제가 이쁜 걸로 골라 드릴게요.
매금장미 24번, 아니 24,000원, 706번이에요. 매금장미. 얘는 두수가 조금 더 많아 보여요. 자, 뒤에 이렇게 목대가 안 돼 있는 아이들은 금방 클 것 같아요. 원 얼굴도 크죠. 707번 매금장미 24,000원이에요. 정말 싸요. 저희 딴 것도 있는데 저희 5만원에 판 거하고 비슷한데 오히려 한몸군생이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매금장미 708번 24,000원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앞으로도 새로운 상품이 많이 있어요. 감사합니다.